자, 자, 아시겠죠? 이제 그죠? 아니, 엔진오일, 예, 좀 시간이 좀 남아서 엔진오일 교환 좀 하겠습니다. 아, 다 뜯어봐야 되는데 택배로 다 받은 거예요, 박스는. 자, 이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건 오일. 이거는 이거는 에어클리너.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뭘까? 이것이 뭘까요? 아따, 그것도 혼자 하려니까 안되네. 그걸 많이 넣었어. 자, 이거는 향균 필터 앞에. 이거는 뭐 필터인데? 이거는 에어드라이 필터인가? 아무튼 뭐가 겁나 많습니다. 교환해 볼게요. 자, 제가 이게 평상시에 정비할 때, 에, 그 뭐죠? 브이스테라든가 에어스프링, 뭐 제네레이터 이런 거 할 때 들어가는 공구를 제가 적어놨습니다. 이게 지금 바닥, 아니 뭐야, 밑에 엔진오일 빼는 것은, 에, 이게 삼십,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 하고 요거 하나 갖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깔깔이 갖고 들어가도 되는데, 아이고 힘들어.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달리, 돌리면 잠기니까 반대로 돌려야겠죠? 왼쪽으로.
어, 뜨거라. 아, 이제 퇴근해서 오, 오는 바람에 엄청 뜨겁습니다. 여기에도 아, 자석 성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딱 붙어요. 자석이 요 끝에가 이게 자석인데 혹시나 쇠 같은 게 있나 여기도 한번 잘 보십시오. 여기도. 네, 그런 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게 운전석 이렇게 뭐죠? 그 밑에서 바람호 쪽인데 이게 수분 필터하고 연료 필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우측에 지가 여기 지가 수분 필터로 알고 있어요. 이거하고 이거 그리고 이게 제가 이 볼보, 볼보가 좀 약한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연료 쪽인데 요 라인에서 에, 기름이 맺힙니다. 오래 쓰면은 똥방똥방 맺혀요. 근데 요 제가 분해를 옛날에 해봤는데 뭐 파킹 같은 거라든가 그렇게 돼 있는데 음, 잘하면 살릴 수는 있겠는데 좀 이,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좀 비싸요, 뭉치가. 여기 이제 커넥터 잭 빼고 탈거를 할 겁니다. 탈거를 하고 저기 풀러내고 얘도 풀러내고 공간이 협소해서 그러는데 이제 저기 뭐야 빼는 게 있으니까 그걸로 풀러 볼게요. 지금 오일은 이런 식으로 다 나오고 있어요. 거의 다 나온 것 같네요. 이제. 아, 거의 다 나왔을 것 같아요. 일단 좀만 더 빼보고, 이쪽에는 아무튼 운전석 쪽에 연료 라인 쪽이 있고, 이 조수석에는 아시겠죠? 이렇게 예, 엔진오일 필터, 예, 롱하고 뭐 아무튼 이게 바이패스랑 같이 있어요. 이쪽에. 아, 힘들어. 공간이 안 나와서 힘들어 힘들어. 이게 도구가 안에 없어가지고. 이게 오일 밑에 뺀 볼트인데 이거 아시겠죠? 이거 원래 이 끝에는 이 자석이 달려 있습니다. 아니, 자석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딱 붙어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쇳가루 같은 게 이게 붙, 붙으라는 얘기겠죠. 근데 깨끗합니다. 그냥 한번 찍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것도 이제 안 좋으면 이것도 갈아야겠죠. 이 와샤 동와샤인가 뭐 이런, 이런 재질도 갈아야 됩니다. 근데 예, 지금 현재 봐도 멀쩡합니다. 자, 이거는 엔진오일 롱 바이패스 롱. 예, 나눴습니다. 얘는 예, 연료, 이게 수분 아마 필터일 겁니다. 이거는 이제 연료 필터. 예, 이거 먼저 연료 필터 먼저 교환.
아이고, 이게 주유소가 시끄럽네. 이거 잭 있죠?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이쪽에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잭을, 아, 초점이 안 잡히냐. 이거 잭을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아이고, 차고지에 차가 들어왔는 가장 삑삑거리네. 이렇게. 음, 어, 여기에 걸리네. 얘를 한꺼번에 풀어도 되는데 이 전선이 있으니까, 예. 자, 이런 식으로 에이, 같이 놓아야겠다.
그 다음엔 이런 게 있으면 좋습니다. 예, 이것도 필터 교환하는 건데 이게 다 지금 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다 이 주유소, 주유소 이게 <clears throat> 펌프카 그 사장님 겁니다. 그래서 자, 이게 똑같이, 아니 똑같이 가야죠. 아니, 좀 전에 이건 갈았고, 예, 이것도 필터인데 여기 위에다, 아유 안 보인다, 이렇게 놓고 오일 있죠, 오일, 기름이라든가 오일 이렇게, 예. 말 그대로 이제 조일 때 씹히지 말라고, 예. 씹히게 하, 하진 않을 건데, 씹히진 않을 건데 이런 식으로 뭐 구리스 같은 거 좀 발라도 되고, 그냥 이렇게 기름 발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기 하나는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옆에 제 조그마한 걸 먼저 해야 옆에가 편하겠죠. 예, 이렇게 이제 지금 연료 필터는 두 개 다 교환하는 걸로. 그리고 요 밑에 까만 부분 있죠. 저게 연료 아마 히팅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에가 좀 이물질이 있어서 제가 아까 에어로 좀 불어냈습니다. 이게 찌꺼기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 그 전에 연료 탱크에 있던 이물질이라든가 그게 좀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하니까, 직접 자가로 정비를 하니까 더 깨끗이 청소를 해서 넣을 수도 있겠죠. 예, 볼보에서도 그렇게 해줄 건데 그래도 좀 더 한 번 더 깨끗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자, 이게 슈가리 펌프잖아요. 뭐 슈가리 펌프, 슈가리 펌프 막 그러는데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면 이렇게 펌핑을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나오시죠? 아니, 나오죠? 젤이 나오잖아요. 예. 이걸 꽉꽉 조이지 마, 조이진 상태에서 않고 저는 이렇게 헌 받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조이거든요. 저기다 기름을 채워가지고, 아, 여기도 자, 이번에는 조수석 조수석 여기 안쪽에가 있죠. 여기 안쪽에 그 엔진오일 필터죠. 엔진오일 필터 대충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아까 좀 전에 좀 묻은 거 박스는 반대로 뒤집고, 예. 지금 여기 에어드라이도 갈아야겠죠. 에어드라이, 에어클리너, 예, 향균 필터까지 다 갈 겁니다 오늘. 아무튼 저 밑으로 한번 또 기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닥에 이렇게 놓은 게 있잖아요. 이게 롱 라이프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바이패스가 맨 끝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옮기면 아시겠죠? 이게 long, long 바이패스 이렇게 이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죠. 인터쿨러 이게 저기 앞쪽을 기준으로 할 때 long long 바이패스, 예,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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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패스. 예. 그리고 예, 원래 이 풀르는 게 이거 말고 여기에 이렇게 어, 복숭아 같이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밑에 복수대로 풀리면 되는데 저는 특별하게 그런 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수 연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를 탈거하고 이게 지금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이거 아 이거 뭐라고 했나? 아무튼 이거 이거 이거를 탈거하고 하면 편한데 볼트가 네 개 정도 풀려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 야를 하나를 풀리면은 이게 공간이 나오고 이게 공간이 나옵니다. 다 여기서부터 이제 조립해서 나가면 되겠죠. 저는 이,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프라이어 같이 생겼어요. 예, 근데 이쪽에서 이렇게 풀러내겠죠. 이렇게 지금 하나 풀러냈으니까 그런 식으로 풀고, 예, 여기에 있는 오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통에다 저는 이 통에다 지금 이렇게 하나씩 받아갖고 옮기고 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풀르면 됩니다. 아, 이거 자세가 안 나옵니다. 이거 누워서 하는 게 이게 옹사갑니다. 겁나게가 끊겼습니다. 어우. 자, 이렇게 아, 좀 뭐야 세 개를 다 뺐습니다. 뺐는데 아까 마지막 게 좀 불편해 가지고 결국은 여기 옆에 카바, 예, 이쪽에 이렇게 가려진 카바를 떼어냈습니다. 지금 후레쉬까지 켜야 되는 상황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빨리 이제 조이고, 여기도 조일 때 여기 끝에, 끝이지 아니죠. 여기 입구에 여기 이렇게 어, 오일 같은 걸 발라주면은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자, 저 위에 롱 써있죠? 유튜버 롱 바이패스. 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게 필터 밑에도 조이는 게 없어가지고 꽉 다 조였는데, 예. 아이고, 이제 또 나가야겠네. 이게 요 끝에가 요 안쪽이 잘 안 들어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살짝만 걸치고 비스듬하게 하기, 비스듬하게 하고 이렇게 돌려도 끌려집니다. 이렇게 조일 때는 힘으로도 조여도 되고. 자, 이렇게 드라이버를 준비해서 여기를 이렇게 뭐죠, 빵꾸 내가지고 망치를 딱 때리잖아요. 아, 보여주려고 안 되네. 안 되네. 드라이버도 해도 된다는 거. 이게 엄청 더럽습니다. 예. 콤프를 한번 작업한 건데, 예, 엄청 더럽네요. 여기를, 예, 에어로, 에어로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에어가 없어가지고, 아, 뭐래, 좀 뭐죠, 뭐래, 장갑이나 그런 걸로 닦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 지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엄청 더러운 건 아니니까. 이게 에어로 불어도 그러고 되는데, 닦고 이게 이게 잘 안 보입니다. 네, 이런 찌꺼기 있죠? 찌꺼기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깨끗하게 긁어주고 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에어로 불면 뭐 좋게 하겠는데 지금 현재는 상태가 그런, 예, 에어가 없으니까 제가 아, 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깨끗한 거예요. 예.
이제 이런데 좀 제가 보루로 한 번 더 닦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얘는 꽉은 안 조여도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조여줘야겠죠. 아무튼 다음 청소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에어드라이 이제 깨끗이 닦았습니다. 뭐 이 정도 갖고는 깨끗한 것 같아요. 제가 나름 닦긴 닦았는데, 그리고 이 가운데 이게 오링 들어가잖아요. 오링 빼야 됩니다. 오링을 이제 교환을 해줘야겠죠. 이게 보면은 한 세트로 와요. 세트로 오고, 아, 이거 아까 가스켓, 아니 가스켓 아니라 저기 휠타 교환하듯이 똑같이 그 끝에 이게 고무 면적이 다잖아요. 에, 거기에, 거기에 이거를, 음, 자, 이런 부분에, 이 닿는 부분에, 에, 뭐라 해야 돼요? 오일 같은 걸 좀 발라주세요. 그리스가 있으면 그리스 발라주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나사 부분에 들어가는데 여기, 여기는 오링을 교환해 줘야 되고, 근데 보면 다 오링은 멀쩡하게 보이더라고요. 자, 교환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새 오링. 제 아까 뺀 오일 좀 바르려고 오일 좀 가, 묻히고 왔습니다. 장갑이 쪼였으니까 기름이 많이 묻어가지고 미끄럽네, 미끄러.
이게 기스나도 상관없는 거라. 왜냐면 뭐죠? 사업소나 정비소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제 방식. 한 번만 더 조이고 됐습니다. 자, 여기는 예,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아니 운전석. 운전석이 여기 콤프죠. 콤프는 여기가 지금 차도 지나가고, 아이고 힘들어. 지금 벌써 이렇게 어두워져 버렸네요. 이게 콤프레서 헤도죠, 헤도, 헤드. 그다음에 저 떨어져 버렸네. 바빠 죽겠구만 떨어져 버렸네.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얘가 샷다 이렇게 있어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그러면 보들보들해져요. 때국물이 끼었겠죠. 뭐 자주 할 필요는 없고. 그 제가 좀 전에 더블디를 뿌렸거든요. 그리고 야만 풀어주면 돼요. 야만. 아무튼 여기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를 풀고, 자, 별렌치를 이렇게 풀겠죠. 저 에어드라이 가려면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건 새거, 이건 기존에 지금 빼낸 거. 이거 뭐 교환 시기를 정확히 제가 모르겠는데 뭐 자기가 쓰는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예, 그리고 여기가 원래 조그마한 게 들어갑니다. 휠타식으로 생긴 조그마한 게 들어가는데, 요 안에 저기 안쪽에 반도를 아까 왜 풀으라고 했냐면은 그게 꽉 잡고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풀으라고 했는데 제가 이거 옛날에 빼냈어요. 그 조그마한 것을 빼냈는데 이게 두 개란 얘기죠. 조그마한 휠타 같은 게 하나 들어가 있고 이 큰 게 들어가 있고 두 개인데 제가 안에 걸 뺐어요. 근데 착각을 하고 저 안에 거를 반도를 제가 풀었네요. 예, 이대로 넣고 조립하면 됩니다. 여기 볼트는 네 개인데 티 사십. 예.
원래는 여기 위에다 부으는데 여기다 부어서 할 겁니다. 아무튼 이거 하면 마무리입니다. 향균 필터는 시간 날 때 아무 때나 갈 것이고, 마무리 해봤습니다. 자, 여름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게 마지막 하나 향균 필터를 가겠습니다. 이건 뭐 여기 볼트 이렇게 풀고 여기 위에 키자리가 깨져요. 제가 그 깨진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왜 깨지는가 보여주고, 아, 아무튼 좀 조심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깨져서 그냥 대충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안 좋겠죠. 그 외부 먼지가 들어가고 그러니까. 참 이걸로 마무리 할 겁니다. 지금 주유소도 퇴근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아홉 시, 아우, 지금 난장판이네요. 예. 근데 바닥에 뭐 그렇게 오일 떨어지고 막 그런 건 없어요. 예. 자, 이렇게 제가 박스 깔고 정비를 했기 때문에, 예, 오일 막 그리 떨어지고 그러진 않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안 보이나? 아, 이 이십오입니다. 티 이십오 별. 네, 별 이십오. 아이고, 시끄러 죽겠네, 이게. 아, 이거를 뺄 때, 여기 위에가 키자리가 있어요, 상단에. 아이, 조명이 그지 같네. 여기 윗자리가 키자리가 있는데, 이 키가 깨집니다. 그냥 팍 당기면 안 되고, 이 밑에를 살짝 내리면서 빼야 돼요. 내리면서 빼야 돼요. 넣을 때도 이런 식으로 넣어야겠죠. 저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키자리가 깨졌죠. 여기에 피스 같은 걸 조그마한 박아놨잖아요. 이 한쪽은 지금 완전히 저 위에 깨졌으니까 안 닿잖아요. 근데 여기는 한쪽에 걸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닿겠죠. 이렇게 해놨어요. 아무튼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밑에서, 밑에서 이런 식으로 넣어야 된다고. 그리고 어거지로 빼면 안 돼요. 살짝 내리면서, 살짝 내리면서 이렇게 빼야 돼. 내리면서. 이걸 살짝 이렇게 내리면서 넣을 때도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옹사가 이게 겁나 복잡해. 이게 잘 안 들어가. 이것 때문에. 야 때문에. 이, 이 에어컨 배관 때문에. 근데 다 요럴 거 천천히 하면 돼요. 이걸 급하게 하면 깨집니다. 저는 오래돼가지고 깨졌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야 뭐 이렇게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데 드라이버를 살짝 제끼면 이게 빠집니다. 별것 없어요. 이건 필터 가는 건 별것 없어요. 어찌됐든 이거 교환하는데도 다 돈 받을 거예요. 이런 건 자기가 알아서 자기 자가정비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겠죠. 예, 빼봤어요. 이거 뭐 폴란드라고 써있는데, 예, 아, 뭐 다 봐서는 똑같이 보이네요. 에? 에, 다 더러운 거가. 에? 에이, 겁나 깨끗해지라. 이놈 교환해야겠네요, 이걸로. 에, 이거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렇게. 예. 들어가겠죠, 이렇게. 예. 예. 뚜껑 닫고 끝. 아, 다 그리스 기름 묻어보네.